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침 뉴스입니다. 한 차례 무산됐던 제주시설관리공단 설립 사업이 속도를 내고 있는 가운데 공무직과 공무원 노조를 중심으로 반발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제주도는 관련 조례 입법 예고를 마무리하고 조만간 도의회에 조례안을 제출하겠다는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신효은 기자입니다.
제주도는 도내 하수처리장 운영과 폐기물 처리 시설 관리를 시설관리공단에 맡기겠다는 구상입니다. 공단을 설립할 경우 연평균 77억 원가량을 절감하고 공무원 60명 감축도 가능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관련 조례안을 입법 예고하고 공단 설립에 속도를 내고 있는 가운데 반발도 거세지고 있습니다. 공무원 노조와 공무직 노조는 기자회견을 갖고 시설공단 설립 중단을 촉구했습니다. 이들은 현재 대상 시설 42개 가운데 민간 위탁 대행 사업은 8개에 불과하다며 직영화를 통해 공공성을 강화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특히 제주도의 구상대로라면 저임금 계약직 비중만 늘게 돼 전문성을 높이기 어렵고 비용 상승으로 도민 부담만 늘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시설관리공단은 지방 공기업으로서 경영평가를 받게 되고 이 때문에 수익성 확보에 중점을 두면서 공공서비스 요금 인상 등 도민 부담이 가중되고 안전관리 미흡 등 여러 문제를 초래할 것이다.
제주도는 고도화되고 있는 환경, 하수시설 운영을 위해서 전문성을 강화할 필요가 있다며 공단 설립의 필요성을 알리고 있습니다. 또 계약직 직원도 일부 정규직화하는 등 개선 방안을 마련하고 이에 당사자들과 소통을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이해관계자 등과 지속적으로 대화를 하면서 공단 설립 추진 방향을 설계해 왔고요. 앞으로도 설명회 개최 등을 통해서 현장의 목소리와 그리고 도민의 목소리 적극 반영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제주도는 내년 2월 관련 조례안을 도의회에 상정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이해관계자들의 반발이 거세지고 있는 상황에서 도의회가 어떤 결론을 내릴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JIBS 신효은입니다.
제주도가 서광로 BRT 사업에 대한 점검 이후 내년 동광로 BRT 사업을 추진할 계획이지만 내년 상반기 이전 추진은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제주자치도는 어제 광양로터리 중앙차로 우회전 전용 차선을 개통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앞으로 오라오거리 우회전 개선 방안을 검토해 우회전 전용 차선이 필요할 경우 추가 토지 매입 등을 추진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제주도는 내년 광양로터리부터 6호 광장 사거리까지 첨식정류장 3곳을 설치할 예정이고 제주 BRT 고급화 및 저상버스 도입에 216억 원 등의 예산을 투입할 계획입니다.
제주시 동부권에 5,500가구가 들어서는 대규모 주택지구 조성이 확정됐습니다. 국토교통부와 제주자치도는 제주시 화북 2동과 도련 1동, 영평동 일원을 제주 화북 2 공공주택지구로 최종 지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삼화지구와 인접한 신규 공공택지는 92만 제곱미터 규모로 주택 5,500호가 공급되며 수용인구는 12,650명으로 계획됐습니다. 2027년까지 구체적인 지구 계획을 수립한 뒤 2029년 착공해 2033년 사업을 완료할 계획입니다. 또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는 분양주택과 공공임대주택이 공급돼 도민 주거 안정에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 학생 수 감소로 소규모 학교가 계속 늘어나자 제주자치도교육청이 폐교는 하지 않고 작은 학교를 살리는 새로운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심각해져가는 가짜뉴스와 가짜 정보에 대응할 수 있는 교육 프로그램이 운영되고 특성화고 개편은 막바지 속도를 낼 예정입니다. 강석창 기자입니다.
전교생이 41명인 서귀포시의 작은 학교입니다. 한 학년이 10명도 되지 않습니다. 제주엔 전교생이 60명이 안 되는 작은 학교가 35개나 됩니다. 5년 후엔 54개로 늘어날 전망입니다. 이 때문에 제주자치도 교육청이 작은 학교를 살리는 새로운 방안을 고민 중입니다. 인접한 두 개 학교를 통폐합해 한쪽을 폐교하는 것이 아니라 두 개 학교에 각각 3개 학년씩 배치하는 방식입니다. 학년별 학생 수가 늘게 되고 스쿨버스를 운영하면 두 학교를 오가며 큰 학교 같은 교육활동이 가능해집니다. 처음 시도하는 방식이라 제주특별법에 근거해 가능한지 검토 중입니다.
한쪽은 1, 2, 3학년, 한쪽은 4, 5, 6학년, 교장 한 사람, 행정실도 하나, 급식실도 하나, 재정적으로 상당히 절약되잖아요. 그렇지만 동네 마을에서는 학교는 안 없어지고.
특성화 고등학교 개편은 막바지 속도를 더 낼 예정입니다. 2028년 고교 신입생 증가에 맞춰 제주고와 제주해상을 일반계고로 전환하는 작업은 끝냈습니다. 두 학교의 취업 관련 학과를 한데 모은 미래산업고 신설 계획도 확정됐습니다. 한림공고는 항공우주 특성화고로, 서귀포 산업과학고는 디지털 특성화고로 개편됩니다. 성산고엔 두 개 학급의 IB 교육과정을 도입합니다. 모든 학교가 경쟁력을 가질 수 있도록 하겠다는 겁니다.
어떻게 가고 싶은 학교로 만들 것이냐 하는 거는 가고 싶기만 한 게 아니라 이왕이면 좀 우수한 학생들이 올 수 있도록 유인책으로는 교육과정을 제대로 운영하면 된다.
학생들이 SNS와 미디어, AI 검색을 통해 가짜뉴스와 가짜정보에 노출되는 부작용에도 대응해 나갈 계획입니다. 디지털 공간에서 뿌려지는 정보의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능력을 키울 수 있도록 교육 프로그램이 운영됩니다. 전문가가 투입되고 연극과 뮤지컬 수업도 검토 중입니다.
여러 가지 온갖 방법을 동원해서 디지털 literacy로 표현되는 이 도덕 교육을 앞으로 강화해 나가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김 교육감은 교육 현안 해결이 먼저라 교육감 선거 출마 여부는 내년 3, 4월쯤 입장을 내놓겠다고 밝혔습니다. JIBS 강석창입니다.
민주당 제주당원 모임인 국민주권 도민행복 실천본부가 전현직 국회의원 등 민주당 정치인들의 도지사 출마를 촉구했습니다. 이 단체는 어제 기자회견을 갖고 제주 경제가 나락으로 추락하고 구조적 위기를 맞고 있다며 불통과 무능의 행정인 오영훈 도정에 더 이상 기대할 것이 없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또 침몰하는 제주호를 바로 세워야 한다며 전현직 국회의원과 정치 신인 등 뜻있는 정치인들이 도지사 후보로 나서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제주도 금고 선정 공모를 앞둔 시점에 농협이 오영훈 도지사 배우자가 운영하는 공방에서 사은품을 구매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국민의힘 제주도당이 이에 충돌관리 기준을 마련하라고 요구했습니다. 국민의힘 제주도당은 성명을 내고 제주도 금고 선정 과정 전반과 관련 거래 행위에 대한 투명한 공개가 이루어져야 한다고 요구했습니다. 또 도지사와 가족과 관련한 거래에 대해 명확하고 강화된 이해충돌 기준을 마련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제주도는 금고 지정은 관련 평가 기준과 절차에 따라 투명하고 공정하게 진행한 것이고 외부 개입이 구조적으로 불가능한 구조라고 설명했습니다. 새해 첫날부터 강풍을 동반한 눈이 내릴 것으로 예상되면서 제주자치도가 선제적 대응에 나섭니다. 제주자치도는 내일 저녁부터 다음 날까지 산지에 최대 20cm, 중산간에 5에서 10cm, 해안에 최대 5cm의 눈이 내릴 것으로 예보됨에 따라 대비태세를 강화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재난안전대책본부를 선제적으로 가동하고 제설제와 재장비를 전진 배치합니다. 또 산지와 중산간 곳곳에 빙판길이 생길 것으로 보인다며 대중교통 이용을 당부했습니다.
어느덧 한 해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 제주시 아침 최저기온 6도 선으로 출발해서 한낮에도 6도에 머물며 세밑 한파가 이어지겠습니다. 여기에 찬바람까지 강하게 불어서 체감온도는 더욱 낮겠는데요. 새해 첫날인 내일은 1도까지 떨어지며 오늘보다 더 춥겠습니다. 해넘이와 해돋이는 대체로 보기 어렵겠습니다. 해상에서 낮은 구름대가 유입되면서 대부분 지역에서 해넘이를 보기 힘들겠고요. 오후 5시 35분경 일부 지역에서만 구름 사이로 해를 볼 수 있겠습니다.
내일 저녁부터는 본격적으로 눈이 시작되겠습니다. 산지엔 최대 20cm, 중산간엔 5에서 10cm, 해안에도 비와 함께 최대 5cm의 눈이 내려 쌓이겠는데요. 도로 결빙이 나타나는 곳이 있겠으니 교통 안전과 보행자 안전에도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기온도 살펴보시면 현재 제주는 7도, 성산은 5도를 보이고 있고요. 낮 기온은 서귀포 10도, 그 밖의 지역은 6도로 기온이 크게 오르지 못하겠습니다. 현재 남쪽 바깥 먼바다엔 풍랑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바다의 물결은 남해 서부 먼바다에서 최고 3m, 그 밖의 해상은 최고 3.5m로 높게 일겠습니다. 오늘 제주로 오가는 하늘길 비교적 맑게 열려 있습니다. 항공편 이용에 큰 지장은 없겠습니다. 주말부터는 다시 기온이 서서히 오름세를 보이겠고요. 다음 주까지 흐린 하늘이 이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카드를 소매치기한 뒤 잇따라 해외 결제를 시도하는 범죄가 발생했습니다. 피해자를 잡고 보니 무서증으로 제주에 입국한 30대 중국인이었는데 현재까지 파악된 절도 피해자만 9명에 이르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한편 비밀번호 입력이나 별다른 인증 절차 없이도 해외 카드 결제가 이루어져 카드사의 결제 시스템이 허술한 것이 아니냐는 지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권민지 기자입니다.
한 남성이 상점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더니 한 여성 바로 뒤에 가까이 따라 붙습니다. 계산하는데 정신이 팔린 사이를 틈타 여성의 지갑을 몰래 훔칩니다. 사건이 발생한 건 지난 25일 저녁 6시 10분쯤.
계산할 때 딱 옆에 뒤쪽에 딱 붙어 있어가지고 그 가방 안에 지갑을 훔쳐갔더라고요. 진짜 등골이 오싹해가지고 공포스러움까지도 느끼고 몇 날 며칠 잠도 못 자고.
카드를 소매치기 당한 지 20여 분 만에 세 차례에 걸쳐 313만 원가량이 결제됐습니다. 곧이어 900만 원가량에 대한 해외 결제가 시도됐지만 이상 거래를 인지한 카드사의 차단으로 실제 결제로 이어지지는 않았습니다. 경찰은 범행 하루 만에 이곳 동문시장에서 30대 중국인 남성 A씨를 검거했습니다. 경찰 조사에서 A씨는 SNS로 알게 된 베트남 브로커가 카드 사진을 보내면 돈을 나눠주겠다고 해 이 같은 범행을 저질렀고 브로커와는 서로 모르는 사이라고 진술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A씨는 지난 22일 무서증으로 제주에 입국했고 입국 다음 날부터 시내버스와 동문시장 등에서 절도 행각을 이어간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현재까지 파악된 피해자만 9명에 이릅니다.
문제는 카드 비밀번호나 별다른 인증 절차 없이도 결제가 가능해 관련 시스템이 허술한 게 아니냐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사이트마다 다르기 때문에 그 사이트에서 요구하는 게 다 다르잖아요. 카드 결제를 할 때요. 제가 확답을 드릴 수가 없어요.
경찰 조사에서 A씨는 돈을 마련하기 위해 범행을 저질렀다고 진술한 가운데 경찰은 절도와 여신법 위반 혐의 등으로 A씨를 구속 송치할 예정입니다. JIBS 권민지입니다.
지난 9월 고무보트를 타고 제주로 밀입국했던 중국인 일당이 징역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제주지방법원은 출입국 관리법과 검역법 위반 등의 혐의로 기소된 모집책과 보트 운항자에게 징역 1년 6개월을, 가담자 3명에게 징역 1년을 선고했습니다. 또 공소사실을 자백한 자금책에게는 징역 1년 6개월에 집행유예 4년을 선고했습니다. 이들은 지난 9월 7일 낮 12시 20분쯤 중국에서 고무보트를 타고 출발해 다음 날 제주시 한경면 해안에 밀입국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올 들어 불법 미신고 숙박시설 46개소가 적발됐습니다. 제주자치도 자치경찰단은 올 들어 현재까지 지난해 27개소보다 70% 증가한 46개소의 불법 미신고 숙박시설을 적발했다고 밝혔습니다. 단속된 업소 중 일부 업소는 단기 임대업을 가장해 불법 숙박업소를 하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자치경찰단은 최근 대규모로 숙박 영업을 하는 의심시설을 포착해 집중 모니터링을 하는 등 상시 감시를 강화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제주 지역 주요 공공문화기관에서 미술품 관리가 체계적으로 이뤄지지 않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제주자치도 감사위원회 종합감사 결과 제주민속자연사박물관과 제주문화예술진흥원에서 미술품 관리대장 누락과 보관장소 관리 소홀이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민속자연사박물관은 2020년부터 미술품에 대한 재물조사와 실태 점검을 한 차례도 실시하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관리대장에 등재되지 않은 미술품들이 곳곳에서 발견되는 등 공공미술품 관리가 사실상 방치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상으로 아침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